죄송한데 지금 앞머리 그 더듬이 쪽에 끝에 탈지면 같은 게 붙어 있어요.
네. 아, 이거예요.
아까부터 제
슬리피 옷에서 지금 다 묻은 거야.
슬리피? 옷이 왜 이래 근데 진짜.
이걸 입었더니 다 묻었어.
근데 지금 산타 탈지면 <laughs> 범벅인데?
피해자, 제 1호 피해자. 근데 제가 입을 닫고 있었던 이유가 안 팔릴까봐 제가 말하면.
아, 파는 거예요? 아, 이렇게 털 빠짐이 있지만 따뜻하죠?
따뜻하지 않나요?
정말 따뜻하죠?
따뜻하지 않나요?
그래서 입을 꾹 닫고 있었죠. 이게 근데
아, 자본주의 총화가 되셔가지고 이제 안 팔릴까봐.
또 지켜줘야죠 또. 그죠? 동갑내기인데. 아, 이 디자인은 이쁩니다.
예.
네, 괜찮아요.
이뻐요.
어때요?
그러니까 저거를 살 때, 주문할 때 돌돌이도 함께 주문해야 된다.
아니 뭐 한번 빨면 <laughs> 괜찮겠죠? 옷은 이뻐요.
저거 맡겨야 돼요.
옷은.
맡겼는데 세탁소 아저씨가 이거 어떻게 할 거야, 이거?
사실 안 빠져요. 제 머리에서 빠졌나 보다. 저 옷에서 나온 거 아니에요. 제 귀에서 나왔어요. <laughs>
귓밥이다.
예.
지금도 날리고 있잖아.
예, 뭐 막 난리네.
풀풀 날려. 곰티가 작살났네.
피최촌 오늘도 입고 왔던데.
<laughs>
<laughs> 맨날 배텐티 돌아가면서 입잖아.
피디님 옷이 없나 봐요. 배텐을 사랑하시는 건가?
미련이 남아.
중간에 있다고 치죠. 맥심도 입어요. 왁서우가 준 거. 왁서우가 준 맥심 이 맨투맨 티 있는데,
아, 근데 컬투쇼를 하시는데, 담당을 하시는데 그래도 되는 거예요?
그래서 컬투 김태균 씨가 아니 우리도 찍자고 했대요.
기분 나빠하셨어요?
<laughs>
이게 긍정적인 효과가
아니, 제가 배텐 맞는다고 선배한테 뭐 논의까지는 아니지만 저 배텐 하게 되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 그때 했던 말 중에 옷을 살 필요가 없어 이제 너는. <laughs> 그래서 옷 살 필요가 없어 가을옷.
이번에 또 나와요. 이번에 또 나와요.
오히려 좋네.
오히려
컬투에도 팀복이 생기고 우리한테도 좀 주겠지?
이 좋은 문화가, 그죠?
얻을 수 있고 서로 이제 돌아가면서.
그런데 이제 결국은 안 찍기로 했대.
아, 그래? 아, 역시. 왜냐면 거기까지 가면 영철형이 가만히 안 있거든 또.
움직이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.
그러면 <laughs> 영철
아, 그렇죠, 그렇죠.
그러세요?
왜 난? 뭐 이렇게 나오고 그러면 이제 예.
왜 난 힘을 내요. <laughs> 아, 근데 다 만들어야 돼, 그죠? 이게 좋은 거잖아요. 소속감도 생기고.
근데 이제 이런 거는 이제 누가 이제 디자인을 해주시는 그런 그 힙함이 있는데 그쪽에서 이제 기획 상품으로 또 의뢰해서 만들면 또 다르죠.
철파엠 거 보니까 옷 한 번 만들었던데 김영철이 귀 이만큼 박혀 있어요.
좋네요. 네, 좋죠.
<laughs> 표정은 아니었는데. 그래가지고 못 입겠더라고.
그냥 내가 보기에는 네가 SBS랑 계약을 맺고 네가 다 그릴 줄 알잖아.
귀여운데?
그거를 그려서 따로 수입으로 받아.
아, 그러네.
그 방법이 있지.
문화사업부, 네, 문화사업부에서
그림 그리시는 분들 커미션 그거 하듯이.
괜찮은 것 같다, 표정이. 역시 돈 냄새를 바로 맡네.
괜찮은데 의뢰를 좀 넣어줘. <laughs>
이제 뭐 바꾸지? 차도 바꾸고 다 했는데.
이제 명예밖에 없네요.
노트북 바꿨어.
아, 그러네요?
야, 새로 나온 거지 이번에.
그 전에 그 스티커 덕지덕지 붙었던 거 그거 처분했어요?
네, 그거 고장 나가지고, 네.
다꾸라고 아세요? 다꾸? 다이어리 꾸미기?
네.
그것처럼 그렇게 꾸며놨어요. 어? 어랍쇼?
작가님도 하셨나요? 아, 근데 작가님은 되게 균형감 있게 하셨네요.
맞아.
이거 보여드려도 돼요?
스티커들 사이에 뭔가 동사이 간격들 깔끔하게 된 것처럼 뭐 이상한 건 없지.
보여드려도 돼요? 앞에? 진짜 시제품 같이. 그죠? 이렇게 해서 파는 거 같이 해놨어요.
역시 감각 있네. 포토샵을 엄청 잘하거든.
그래서 합성을 잘 하시는구나.
포토샵을 엄청 잘하는데 대령님 딸.
아, 미대예요? 아, 그래요? 관사 살았었어요?
관서 살았겠지. 운전병만 있고 장군차 얘기할까봐.
왜 위험해? 아, 위험한 수준이에요?
아니 대령 용어까지 나왔으면은 장군차는 국룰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
행복한 아침 할 때 진짜 장군차 얘기 못하게 해가지고.
암흑기였네요.
아니 근데 저는 내가 이걸 그렇게 자주 했나 싶을 정도로 했는데 그 피최촌이 반년 키워놓고 튀었어요. 피최촌이 항상 나랑 새 프로그램을 이렇게 해가지고 딱 상승 무드로 만들어놔 튀어. 튄 다음에 원로 PD가 오셔가지고.
다른 데로. 이거 못하겠어.
아니 근데 그분은 터치를 안 해. 그냥 하던 대로 그냥 알아서 하고. 근데 갑자기 어느 날 이제 차 마시는데 성재야 장군차 얘기 좀 그만해라. <laughs> 그래가지고 내가 그렇게 많이 했나?
그분 때문이구나. 지금 많이 하시는 게.
그래가지고
그때 많이 그 말씀 못 하셔가지고 한이 돼서 틀린 게 아니에요. 다른 거예요.
아 그때 그거 기억난다. 네, 6개월 정도 피최촌이랑 하다가 재밌게 했는데 하다가 이제 튀고 또 굉장히 나이 되게 많은 퇴직하기 얼마 전에 PD님 오셔가지고 1년 넘게 했어요. 하다가 지나가다 피최촌 이렇게 만나가지고 언제 다시 올 거야? 그랬더니 <laughs> 이제 내가 너무 커버렸어. <laughs> 처음으로 그때 어디 갔지? 그 박수현의 러브게임 하면서 내가 너무 커버렸어.
내가 많이 커버렸어.
그 프로그램 파워필 끝판왕의 컬투까지 진짜.
거의 모든 걸 다 이루신 분이죠. 그럼 이제 피최촌 PD님 이제 CP님 돼요?
한 5년 뒤?
5년 뒤. 유력
5년에서 8년 뒤?
주자예요.
아니 뭐 유력자가 아니라 보통 순서대로 가는 느낌이기 때문에 그때가 2008년인가 같은 그러고 남아공 월드컵 갔다 오니까 이번 월드컵 최대 수혜자 <laughs> 이러면서 뭐가 수혜자라는 거지? 최대 수혜자.
그게 진짜 저는 아직도 이렇게 기억이 나는 게 <laughs> PD님 그 자리에 웃긴 멘트를 적어놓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요. <laughs> 봐줄 때까지. 그래서 봐서 하면은 이렇게 하면서 또 지우고 또 뭔가 막 이렇게 쓰셔. 그게 아직까지 기억이 나.
아니 이렇게 얘기하다가 이렇게 얘기하는데 안 보여서 안 하고 했다가 이렇게 딱 했을 때는 해달라고.
이렇게 기다리시는 게. 하신 지가 엄청 오래, 그리고 엄청 써, 그거를.
너무 길게 써.
심지어 그거를 제가 모니터 다시 해보잖아요.
예.
옛날 배텐 어땠는지. 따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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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닥.
예, 계속 막, 로보카 뭐.
보니 하니 년이 <laughs> 년이 잠깐 이상한데요?
미안해.
촌이년이.
근데 그게 엄청 저도 강렬했는지, 가신 지 좀 오래됐는데도, 진짜 이게,
노트북이 없었어 피최촌. 폰으로 이렇게
옆에 이렇게, 예, 이렇게 하고.
카카오팟 이렇게 보다가 막 이러면서
바로 또 이렇게 막, 근데 이제 타이밍상 안 하고 넘어가면 되게 시무룩해지셔가지고 너구리가 뭐 길 안내하듯이 <laughs> 그죠?
네. 촌무룩. 맞아.
심지어 이거를 어디서 보고 계실 수도 있어요. 편집하면서.
배텐 티 입고
아니, 배텐티는 워낙 이제 그럴 수 있다고 보는데 지나가다 보면 맥심 뒤에 이렇게 쓰여있고.
이러니까 더 너구리가 정말.
예.
그리고 또 선배님이 라디오 PD들은 그게 있어요.
네.
하도 헤드폰이나 이어폰 많이 써서 이게 중이염이 많거든요.
중이염 있어요. 네.
그래서 골전도에 <laughs> 이어폰을 쓰고 편집하세요.
골전도 여기 이렇게.
귀는 열려 있잖아요. <laughs> 귀는 열려 있는데 막 반응하면서 웃으시면 왜 웃지? 근데 이제 골전도 헤드폰에 뚠티 이렇게 입고 항상 편집하고 계시죠.
여기 이게 있어. 그게 이게 딱 전형적인 모습이에요.
예.
그래서 항상 자주 보는.
그 모습 한번 찍어야겠네요, 뭐.
배텐 거기 인스타에 한번 올리죠. 아니면 그냥 피디님 사진만 구해주시면 다 합성이 되니까. <laughs> 골전도랑.
1550? 뭐 이거 하는데 1시간 걸렸어?